猜对了. 여기서 对는 동사 뒤에 쓰여 결과 보어를 나타냅니다. 对의 반대말은 错입니다. 错.你错了. 그럼 당신이 틀렸어요. 我错了. 아, 제가 틀렸네요. 没错는 무슨 뜻일까요? 错는 틀렸다인데 没错는 틀리지 않았으니까 맞습니다라는 뜻이죠. 你说的没错. 당신이 한 말은 틀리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맞게 말했어요. 당신 말이 맞아요. 你说的对입니다. 你说的对. 자, 그러면 不错는 무슨 뜻일까요? 나쁘지 않다입니다. 错는 틀렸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나쁘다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쁘지 않다. 不错. 다시 말해서 好라는 뜻이죠. 你中文说得很不错. 중국어 나쁘지 않게 말하네요. 이 말은 아, 중국어 잘하네요 라는 뜻이겠죠. 你汉语说得很不错. 다시 말해서 你汉语说得很好입니다. 很不错는 칭찬이에요. 很不错.猜对了. 유추한 결과, 추측한 결과 맞았다. 알아맞혔다입니다. 猜对了. 네, 对 결과 보이죠? 答对了. 답을 말한 결과 맞았어요. 정답입니다. 答对了.你打错了. 네, 打电话 할 때 그 打죠. 전화 걸다. 전화를 건 결과 틀렸어요. 네, 이것도 결과 보여요. 你打错了. 잘못 거셨어요. 전화 잘못 걸었어요. 네. 자, 다시 볼게요. 알아맞혔습니다. 猜对了. 정답입니다. 答对了. 전화 잘못 거셨네요. 你打错了.